왕은 저분에게. 우와, 그리고 또 몰까지 겁나 잘 타. 우와, 뭐야, 다 갖췄는데요? 와, 줄줄이 재밌게 내려오시는데요. 아직 제우스 중반 모글 살아 있습니다. 더 만들면서 내려오실 줄 알았는데 그냥 있는 거 타시네요. <laughs> 오른쪽에 하나 더 만들어도 좋을 텐데. 얼마나 재밌으실까요? 꿀렁꿀렁 꿀렁꿀렁. 중간중간 물 나온 데가 있지만 그게 모글의 정신이죠. 물길 있는 데는 지나가고 또 다시 타고. 맞죠, 맞죠? 제우스 중반 모글도 아직 건조합니다. 오늘 빅토리아 열어서 제우스는 많이는 안 타시는 것 같아요. 이야, 휴대폰 촬영하면서까지 내려오시는데요? 고수인데? 우와. 아, 멋진데요? 빅토리아에 만들단지 모글을. 여기 제우스 투보다 야, 제우스보다 약간 경사 높은 그 능선 있죠? 예. 거기에 요렇게 이쁘게 모글을 만들었습니다. 아, 빅토리아 대박인데요? 지금 저 오른쪽 거는 지지난주에 있었던 거고요. 여기 보세요. 여기 벌써 이렇게 만들었어요. 와, 고수분이 가고 계십니다. 와, 일 번 안 가도 되겠는데요? 와, 우리 어린이가 진짜 빅토리아 상단부에 새로 만든 모글을 잘 내려온대요. 또 내려오고 계신 분이 한 분 계십니다. 우와, 우와, 저 눈 튀기는 게, 우와. 빅토리아의 가운데 모글을 또 만드셨나봐요. 없던 라인인데 생겼네요. 와, 빅토리아 대박인데요.
우리가 사실 일본에 가면 이런 컨디션의 눈을 삼, 사 일 타려고 오박 육 일 뭐 이렇게 원정을 가는 거거든요. 예. 항공료도 안 들고, 그죠? 얼마나 좋습니까? 하이원 빅토리아 모굴 고고고!
네? 어, 제우스 여기, 빅토리아 여기. 자, 빅토리아 이쪽 좀 보여주세요. 빅토리아, 빅토리아, 어, 제우스, 빅토리아. 제우스, 빅토리아가 그 승리의 여신입니까? 그때는. 자, 비브, 빅토리아 중에 비브 입으신 분 계세요? 자, 제우스는 비브 나눠주세요, 지금. 네, 박코치님, 아, 박사장님.
안녕하세요. 하이원 해피특파원입니다. 삼월 삼십일일이고요. 하이원의 소식은 오늘이 마지막일 것 같아요. 네, 공지 그 보셨죠? 사월 칠일까지 하기로 하였으나 벌써 빅토리아의 군데군데 돌이 나왔어요. 바위 덩이가. 그래서 어, 피해서 다니시는데 그래도 이 컨디션이 깊은 데는 깊고 눈심이 설심이요. 그리고 낮은 데는 낮아서 그 돌이 나오는 데가 있더라고요. 근데 스프링은 심폐소생해서 슬로프를 살려가면서 모글을 타는 거라 다들 이해하고 타시는, 네, 그런 분위기라서 잘 피해 다니시더라고요. 이렇게 하얗게 눈이 있는데 오늘 접으려고 하니까 마음이 아프네요. 그래도 올해의 그 쾌거는 빅토리아의 모글을 만들어서 많은 분들 즐겨주셨다는 거, 그리고 오늘 어, 자유롭게 빅토리아에 어, 네 골 이렇게 새로 생기면서 또 재밌게 타시더라고요. 오늘 오신 게, 어, 하나도, 어, 그 실망스럽지 않은 유익한, 아, 정말 재밌게 타다 가다 갔다라는 생각 드실 만큼 좋은 컨디션이었습니다. 어, 스프링 모굴 캠프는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실 것 같은데 고한읍, 고한읍의 번영회와 주민자치회가 지역 상생을 위해서 하이원에 제안을 했고요. 하이원의 후원으로 시작된 이벤트입니다. 지금 올해 두 번째로 맞이하고 있고요.
지금 어, 포토 페스티벌 하려고 대회를 진행하려고 빅토리아에 올라가고 있어요. 막 이렇게 어, 어린이가 치마 입고 막 오기도 하고 뭐 반바지 입고 오신 분들도 있는데 해가 거듭날수록 더 많은 패션왕을 노리는 분들이 나오실 것 같아요. 고한읍에서는 어떻게든 여러분들이 재밌게 하이원에 와서서 오셔서 즐겨주시고 또 지역의 상가도 이용해 주시길 하는 바라는 마음에서 준비한 거고요. 좀 부족한 점이 많았지만 더 보완하고 하이원과 협의해서 자꾸자꾸 해를 거듭할수록 좋은 이벤트로 모글, 스프링 모글 캠프로 거듭날 수 있도록 미력하나마 저희의 힘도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포토제닉을 하러 지금 가고 있으세요. 아, 멋있는데요? 줄줄이. 야, 제우스. 아, 제우스래. 빅토리아 모굴 너무 재밌게 타고 계신데요. 오늘 만들어서 이 정도예요. 여기 아시죠? 그 빅토리아 투하고 원하고 갈림길에서 오른쪽으로 뻗은 능선. 포토제닉을 위해 이렇게 모여주셨어요. 화이팅 화이팅! 오늘의 포즈상은 다 여러분 겁니다. 포즈왕 도전! 우와! 인기상은 따놓은 당상이신데요? 우야! 안나 부, 안나! 부녀가, 우와! 우와, 멋지세요! 멋져, 멋져!
어, 보여, 이거 보여?
네! 근육 보여요!
아니, 가슴, 가슴 물론 보여?
네, 가슴 꿀렁꿀렁 보여요.
다음에 가자.
한 번 더, 한 번 더! 클로저! 우와! 우와, 우리 어린이 선수 패션왕을 노리고 있습니다. 멋져, 멋져! 우와! 귀여워, 귀여워. 미키마우스를 등에 메고. 우와, 멋졌어요. 정원은 응원객이 많으신데요? 우와! 점프! 예. 네, 응원하시는 분이 많았어요. 엄청 열심히 타신, 프리스타일 타시는 여자분이세요. 진짜 잘하세요. 초반에는 실력이 계속 그 급상승하고 계신 분이세요. 화이팅! 세 시 반 마지막 빅토리아 탑승을 위해서 가시고 계신 분이 있습니다. 야, 얼마나 아쉬우면은 올라가실까요?
우리는 이 열정을 잊으면 안 됩니다. 빅토리아. 역시 빅토리아가 답이었네요. 빅토리아네요. 이렇게 우리 끝까지 힘써주신 페트롤 대장님, 파트장님, 그리고 비, 비, 어, 비, 숨어있는 그, 어, 신비주의 우리 팀장님, 네. <laughs> 와, 오셔서 이렇게 순시해 주시고 계시고요. 그리고 사실 어제 빅토리아 상단부의 하차장에 우리 스키 벗어야 될 정도로 층이 얇았는데 눈을 제우스 투에서부터 밑에서부터 끌어가지고 올라오셨대요. 역시 하이원 믿음에 딱 맞죠? 그리고 어, 빅토리아 하단부도 그 승차하시기 전에 어제 구멍 나왔었거든요. 근데 그것도 다 메꿔주시고 하이원 끝까지 최선을 다했습니다. 여러분 하이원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고객의 소리에 악플보다는 선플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내려가면 될 것 같은데.
우와. 우와. 제우스에서 네, 제우스에서 시작합니다. 패션왕. 우와, 멋있어요, 프리스타일 분들. 우와. 우와. 하신 서대장님, 여기 제우스는 골이 안 깊어서 누워서 촬영해 주셨어요. 진짜 감사합니다.